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내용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라고 말씀을 기록하죠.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 지금 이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왕을 칭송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왕은 이스라엘 왕을 가르쳐 주겠지만 또한 영적인 의미에서 보게 된다면 우리는 이 왕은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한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말씀의 내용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한다라고 말씀을 기록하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매일매일 높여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는 그분, 그분을 우리가 칭송하며 매일매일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말씀의 내용을 묵상하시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내용 또한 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즉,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라고 말씀을 기록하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세상에 유한한 것들을 붙잡고 그것을 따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님들이 이 말씀의 내용을 묵상하시면서 영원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왕 되신 하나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 또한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이끄심에 이르러 우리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도 이 말씀의 내용을 기억하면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이스라엘의 왕을 찬송하며 그 찬송을 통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을 높여드리며 그분이 행하신 모든 것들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우리의 삶이 모두 그분에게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찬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십시오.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그분과 동행하며 영원한 하나님을 기대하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